박기진, 통로. 박기진 작가의 통로는 관람객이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여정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설치 작품입니다. AA 프로젝트를 통해 선보인 이 작품은 미술관의 옥상 개방 공간과 삼각형 천창을 둘러싼 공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통로는 9개의 사각틀과 2개의 칸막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관람객이 통로를 걸으며 자신의 발소리를 듣고 문을 통과하거나 칸막이를 우회하며 자연스럽게 자기 생각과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작가는 여행과 체류에서 얻은 다양한 문화적, 지리적 경험을 시각적 스토리로 풀어내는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사비나 미술관의 특수한 옥상 공간을 활용해 시간과 공간의 변화를 표현하는 장소 특정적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통로는 사비나 미술관이 인사동과 안국동에서 은평구로 이전하며 겪은 시간의 흐름과 가치 변화를 상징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관람객은 통로를 걸으며 발소리를 통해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동시에 다가올 미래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통로는 걸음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며 시간의 흐름과 인생의 여정을 성찰할 기회를 제공하는 작품입니다.